우편함에 뭐 넣어놓지 않았을까? 야, 사전 예약 보상. 이걸 받아야지. 메인 스테이지 일 다시 십이 클리어 시 이 보상을 받을 수 있구나. 이걸 받으면 십 연폭 가능하지. 겜생 친구들 안녕. 밥은 챙겨 먹고 다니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신과 함께 즐기는 어반 판타지 방치형 RPG 모바일 게임 아르미아 운명의 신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고대의 신들은 예언되었던 황혼의 날에 멸망하였다. 그로부터 천만 년이 지난 후 신마의 유실물들로 인해 새로운 역사가 탄생했다. 한쪽에는 드래곤 캐슬이 탄생하였고 또 다른 한쪽에는 장미라고 일컫는 제국이 탄생하였다. 그와 동시에 지옥에 갇힌 마귀들이 꿈틀대기 시작했고 예언에서 세상을 멸망시킨다는 다크 드래곤이 다시 군림하였다. 이로 인해 새로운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대지의 심장 가이아가 뭐라고 떠드네? 스킵하자. 음, 이야기가 또 나오네. 넘어가자. 오, 그래, 방치형 RPG. 이대로 내비두면 되지만 도전을 하자. 도전! 일 다시 일 스테이지. 오, 다모클레스의 검 안세르? 모레니 스킵. 우리 팀의 전투 배치. 일단 있는 두 명의 영웅 요렇게 배치를 해주고 전투 시작. 전투는 자동인 것 같아. 이렇게. 오호. 여기 보면 자동과 배속이 있고 전투 중 영령의 에너지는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에너지가 가득 차면 강력한 궁극기를 시전, 그러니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아. 가랏! 이런 스킬.
부서져.
오호, 오호. 이겼어. 전투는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스킬도 나중에는 자동이 있겠지? 신규 영령, 엘리트 등급, 남풍유위, 모모카. 밑에 보면 메인 캐슬, 길드, 출전, 영령, 패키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도전해야 돼. 방금 줍줍한 영웅을 또 편성해야지. 이렇게. 모험가님께서는 여기에 인연 버프와 상급 관계를 확인할 수 있다. 이걸 누르면은 아, 상성 같은 거. 그리고 출전 영웅들에 따라서 생기는 요런 버프들. 오케이. 전투 시작. 이 자동을 켜놓으면은 스킬 자동으로 요렇게 나가고 계속 음, 아직 안됨. 오호, 이런 게임이군. 스테이지 클리어 시 자동사냥을 통한 수익이 증가되고 자동사냥 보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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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얻는다 이거지. 오래 방치하면 할수록 저 자동사냥 보상이 커지고 아마 최대치는 있을 거야. 뭐 이십사 시간이면 이십사 시간 그렇게. 영령을 한번 보자 이번엔. 아, 이 영웅들을 영령이라고 하는구나.
꿈인 줄 아는데 굳이 깰 필요가 있을.
이자요이, 천총운검. 영웅마다 더빙이 있고 레벨업을 시켜주자. 요렇게. 또다시 도전. 다른 거 못함? 아, 그러네. 강제 튜토리얼 조금 더 해야 되는 듯. 도전! 바로 전투 시작! 조합이랑 배치가 중요하겠지. 그렇기 위해서는 다양한 영웅들을 보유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이 뽑아야 되겠지?
음양이 찢어져 두 영혼이 만물의 주인이 되.
아, 또 얻었다. 신규 영령 일리의 다카나시. 이름들이 어려워 이거. 방금 줍줍한 영령 또 편성해주고 다카나시의 진짜 신분은 신궁에 모셔놓은 야타 노카가미로 데미지를 막아내는 능력이 있기에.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앞줄에 세워 엄호하는 용도로. 잠깐만, 몸빵이 어울린다 그거잖아. 그걸 이렇게 어렵게 얘기해. 이렇게 배치를 해주자.
오, 그래? 요걸로 막나? 이 방패야 뭐야? 뭐야?
부서져라.
아, 금방 끝났어. 깔짝깔짝 나오는 스토리 같은 건 각자 보도록 하고, 이번엔 영령을 들어가서 장비란.
내 마음은 희노애락을 배제했어.
아, 장비들을 또 착용시키는 거구나. 요렇게. 그럼 여러가지 능력치가 늘어나고, 또다시 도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거? 다른 것 좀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부서져라.
금방금방 끝나니까 보고 가자. 누적 로그인, 로그인 칠 일차에 에픽급. 아, 등급이 또 더 높은 등급이 있구나. 헌원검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칠 일 동안 로그인을 하면은 무료 십 회 연속 뽑기도 있어? 그래? 스테이지를 더 클리어해서 컨텐츠가 나오면은 그때 뽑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일단은 스테이지를 뚫어보자. 이번에는 장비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 먼저 영령란 들어가서 영령을 고르고,
이 검은 침묵 속에서 깨달은 검이야.
장비란 들어가서 빠른 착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장비를 골라서 강화를 눌러주면 되지. 이렇게 강화재료나 남는 아이템들을 매겨서 키우는 거네. 이렇게 공격 오십칠, 칠 품? 품이 뭐야? 품 등급인가? 이런 식으로 장비를 강화할 수 있다는 거. 이번에는 진급. 레벨이 풀레벨 다 되면은 진급이 가능하네.
꿈인 줄 아는데
진급을 누르면은 더 세지는 거지. 이렇게 최대 레벨이 증가했고 여러가지 능력치들도 증가했고, 또 레벨업 시켜. 막 시켜, 막 시켜, 막 시켜, 계속 시켜. 진급하기 위해서는 요런 진급석이 필요하네. 지금은 없어서 못하고.
굳이 깰 필요가 있을까?
너한테 이 검과 생명을 맡겨도 될까?
살살해. 거울이 부서지겠어.
네가 원하면 바람이 지는 곳에서 날 찾을 수 있을 거야.
살살해. 거울이 부서.
드디어 일 장을 클리어했다. 왼쪽 밑에 메인 퀘스트를 들어가서 수정 소환 뽑기인 듯. 우편함에 뭐 넣어놓지 않았을까? 야, 사전 예약 보상. 이걸 받아야지. 메인 스테이지 일 다시 십이 클리어 시 이 보상을 받을 수 있구나. 이걸 받으면 십 연뽑 가능하지.
이 창은 신을 죽인 창이야.
오, 에픽 등급. 운명의 레인저.
던지는 시다.
뽑기하러 가자. 가자. 과연 두둥. 에픽이 나와야지. 에픽.
명월을 그려 천지를 비추니 내 님과 함께 명월을 감상하고 싶네.
에픽 등급. 강산입화 원. 이게 이름인가? 이게 이름인가?
나의 곡조에 맞춰 춤을 추어라.
오, 에픽 두 개. 수석악사 빅토리아. 오호, 한 번 더. 과연 두둥. 아, 우, 꽝이야. 한 번 더 하자. 보석으로 써. 아, 하나 나왔다.
용이 어디 있어? 내가 혼쭐을 내줄 거야.
금강연화 이영주.
오호, 나의 초반 뽑기는 이렇게 나왔다는 거. 에픽이 세 개 나왔나? 개꿀. 초반에 십 분 정도 하면은 이렇게 삼십 연뽑 정도 뽑을 수 있다는 거. 어때? 참 좋지? 그리고 수정 소환이 있고 성판 소환이 있네. 성판이 이게 뽑기 아이템인 듯. 확률을 한번 보자. 요 위에 있는 게 좋은 거 같은데 확률은 영 점 영오 퍼센트네. 그래, 나의 뽑기는 여기까지. 자, 뽑았으면 일단 멤버를 바꿔야겠지? 이 챕터를 가서 도전해보자. 멤버는 당연히 빠른 출전으로 뿅 바꿔주고, 레벨 때문에 에픽들이 못 나가는 경우도 생기겠네. 에픽만 내보내자. 얘가 에픽인가 지금? 요게 에픽 같지? 요렇게 요렇게 에픽만 다섯 마리 좋았어. 이렇게 해서 전투 시작!
부서져라.
영령들의 특징을 잘 파악해갖고 배치를 해야겠다.
용이 어디 있어? 내가 혼쭐을 내줄 거야.
이영주 같은 경우 얘는 뭐하는 앤가? 궁극기. 이 스킬 보고 포지션을 잡아야겠네.
운명은 그저 되풀이되는 거.
그리고 속성과 직업이 있고 전체적인 능력치 이렇게 볼 수 있고, 복잡해 복잡해 이거. 일러스트 이렇게 볼 수 있고, 추천 조합도 볼 수 있구나. 얘네가 괜찮다는 거지. 조합이 좋으면 뭐해. 있어야 조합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 흠, 치. 장미제단은 승화에 사용된 영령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신중하게 하라. 하나 갈아 마셔볼까? 어디 보자. 똑같은 거 여러 개 있으니까, 아, 기본 넣고 재료 두 개 넣어서 이걸 뭐 어떻게 세지는 거야? 승화시키면은 엘리트가 엘리트 플러스가 되는구나. 아하. 음, 요렇게. 요렇게 장미제단에서 승화를 시킬 수도 있고, 정무홀에서는 정무, 사냥, 파견, 인연, 음, 뭐야, 요런 것들이 있고, 여신제단 아직 오픈 안 됐고, 투기장은 피브이피 같은데 역시나 오픈 안 됐고, 음, 컨텐츠들은 나중에 하든가 말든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대략 이런 게임? 이런 방치 수집형 RPG 게임. 일단 여기까지.